이게 여기가 이천 관고 전통시장 입구입니다. 이렇게 반대편에 보시면 설봉공원 입구가 보이고요. 설봉공원하고 이렇게 천을 따라서 관고 전통시장하고 연결되어 있습니다. 어, 입구 초입에 이렇게 예진이네 수제어묵, 티비에도 방영된 맛집인데요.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빠, 예진아, 아빠 세 개.
안녕하세요. 영상 좀 찍겠...
안녕하세요.
이렇게 콩나물을 넣어가지고 해주는 게 특징인데요. 이 방송을 보니까 어묵을 시키시면 콩나물을 한 대접을 그냥 퍼주십니다.
감사합니다.
유명한 맛집으로 알려져 있고요. 이게 장날에 이렇게 보시면 이천 장날, 두발 장날, 장원 장날, 이 세 장에만 다니시면서 이렇게 어묵을 판매하고 계시는데요. 이렇게 콩나물을 얹어주는 특별한 어묵이라, 아주 매콤한 특별한 어묵이라 이천 장날에 오시면 예진이네 수제어묵 한번 찾아서 맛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있는데요. 먼저 삼미닭발, 삼미분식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뭐 에스비에스, 뭐 서문닭발, 케이비에스 이렇게 방송국에서 한번 다녀가셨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용인닭발. 여기도 역시 많은 매스컴에 탄 곳인데요. 삼 대 천왕, 생방송 오늘 저녁 슈퍼맨이 돌아왔다 그런 여러 방송에서 이렇게 촬영을 가셨네요. 안녕하세요. 이거 좀 찍고 가겠습니다. 음. 이렇게 용인닭발 하면 닭발로 굉장히 또 이천에서 유명한 곳이에요. 그래서 이천에 오시면 이 닭발 한번 드셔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옆에는 이게 삼미분식, 이 삼미분식 역시 이렇게 많은 방송국에서 찍고 가셨고요. 또 이천에서 닭발로 이렇게 추천드리고 싶으신 곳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천미닭발입니다. 이 천미닭발은 뭐 여러 매스컴에서 이렇게 다녀가고 그런 것도 보이지 않는데요. 또 특별, 특이하게 또 실내에 앉아서 먹을 수 있는 좌석이 없습니다. 여기서는 포장만 가능한데요. 여기 닭발은 조금 더, 어, 더 빨간색이고요. 그리고 여기는, 음, 이 준비된 닭발이 끝나면 영업을 바로 종료하는 곳입니다. 이게 많은 양의 닭발을 만들어서, 어, 적정한 시간까지 다 판매하는 것이 아니고요. 막, 어, 닭발을 준비하는 만큼, 음, 판매가 다 되면 그냥 그대로 영업이 종료가 되고요. 거의 제가 듣기로는 택배가 마감되는 시간에 영업이 종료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신호등이라고 이렇게 간판이 되어 있는데요. 어, 대량의 물건을 한꺼번에 구입하셔가지고 이게 빠르게 아주 저렴하게 파는 곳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어요. 자, 여기 상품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고 한 박스가 만 이천 원, 샤인머스켓 만 천 원, 포도 만 이천 원, 방울토마토가 오천 원, 홍로사과 이천오백 원, 네 개 구천 원입니다. 사과가, 사과가 제 손을 하나로 이렇게 가릴만 합니다. 배는 하나 이천 원.
이걸 찍으셔.
네.
네, 찍으셔.
이거 찍어서 이거 보는 사람들 좀 보여주려고요.
잠깐만요.
그 토마토는 한 바구니가 사천오백 원, 애호박은 천 원, 가지도 천 원, 오이, 오이는 두 개 천 원, 양파 다섯 개 이천 원, 양배추는 삼천 원. 이렇게 밖에 판매되고 있고요. 이 안쪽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거, 이거 하나 남았는데 얼마나요?
대파 한 단에 천오백 원, 쪽파는 아, 큰 단인데 삼천오백 원, 네, 올가리도 역시 큰 단인데 삼천오백 원, 네, 여기도 역시 물건이 다 나가면 문을 닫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바로 구운 빵집. 여기서는 각종 빵을 바로 구워서 이렇게 자판에 두시고 판매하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살아있는 낙지, 꽃게 이렇게 판매되고 있어요. 꽃게는 지금 얼마나 하죠?
키로에 이만 원씩이요.
키로에 이만 원씩.
네.
그리고 지금 수꽃게가 많이 잡히고 있다고 하는데요.
네.
꽃게가 키로에 이만 원. 살아있는 낙지. 이거는 전어인가요?
네, 전어요.
어, 전어. 어, 큰 새우, 대하. 네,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자, 여기는 수제 사과어묵을 판매하고 있네요.
어, 여기 김밥 맛있다.
안녕하세요.
예.
이렇게 직접 만들어가지고 판매하시는 거죠?
그럼요.
네. 이렇게 기름에 바로 만들어가지고 바로 튀겨서 반죽까지 네. 이렇게 만들어서 판매되고 있습니다. 이천시장에 장날에만 이제 방문하시는 상인분이신데요. 이렇게 직접 만들어서 어묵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돈가스도 직접 만들어가지고 바로 튀기셔서 이렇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등심 돈가스가 다섯 장에 만 이천 원. 굉장히 쌉니다. 뻥튀기도 직접 튀기셔가지고 판, 이제 판매하고 계시는데요. 안녕하세요. 이게 뻥튀기 기계입니다.
뻥튀기를 튀길 때 이 망으로 이렇게 잡아주는 거고요. 이렇게 햇밤도 직접 이렇게 까셔가지고 판매하고 계시네요. 고맙습니다.
두 개 삼천 원이요?
안녕하세요.
네. 양파를 올리지. 양파.
이렇게 보시면 어, 천막 때문에 잘 보이진 않는데 신흥남 손칼국수, 여기가 바로 전에 유튜버 수양님이 다녀가신 그 칼국수집입니다. 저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그 이천 시장을 간단하게 둘러봤습니다. 재래시장 이천의 또 다른 예술인 명소인 이천의 예스파크, 예술인 마을로 불리고 있는 곳인데요. 다양한 공예와 예술 분야의 창작활동이 이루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은 약 사십만 평 부지에 이백이십여 개의 공방과 갤러리가 함께하고 있어요. 네, 차를 타고 이동하면서 한번 영상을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서.
이천의 또 다른 예술 명소 사기막골인데요. 이 사기막골은 그 이름에서부터 느낄 수 있듯이 도자기를 테마로 만든 아주 특별한 마을입니다. 그 전통 도자기의 맥을 잇고 또 현대 도자 문화를 그 만들어가는 그 예술인들이 모여 사는 아주 오래된 그 도자기 마을입니다. 이곳은 천구백오십 년대에 도공들이 모여들어서 이렇게 도예촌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이 사기막골도 간단하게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네, 여기가 이천을 대표하는 설봉공원입니다. 네, 이렇게 관고 전통시장을 둘러보았는데요. 이천 장에 혹시 방문하시거든 뭐 설봉공원, 사기막골, 예스파크 다 인근에 붙어 있으니까요. 한번 둘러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Let's go! Hey! Yeah, this is my life, my strife, my right to fight, to die on. And this is my game to play, to claim a brand new name, oh. And I ain't gonna lie to you, I'm a bit nervous that I might screw everything up that I've ever done. But what's the point of living if you ain't having fun? I guess I'll try this, try that, might miss, gotta find what I'm good at. I guess I look here, look there, over where am I scared, where am I at? I gotta make it in this life, whatever makes me happy, know I'm doing things right. Sipping in the summer on a goose and Sprite, or find a nightclub for the end of the night, oh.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 you can do anything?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